좀, 좀.
아!
천상의 폭! 어, 뭐야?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왜 이러지?
전투가 곧 시작돼.
아!
<laughs>
잘하세요.
예. 오디오
잘하세요.
왜 그래요?
채워주세요. 제가, 제가, 예, 자학하는, 자해, 자학하는 말 하면 오디오 채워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무언의 긍정으로 <laughs> 받아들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언의 인정으로 받아들이고.
전투 시작까지
한타 때.
은빛 손빛. 이거 우서 스킬 뭐 찍죠? Q에 몰빵하면 되나요?
오, 사, 삼, 이, 일.
지금 타자 치는데 정신없었어.
임무 승인.
와, 오더 미쳤다. 너무 믿음직스럽다.
미쳤다. 세세하다, 세세하다, 진짜. 어? 세세.
그래서 우서 못 찍어요.
섬세하시네요.
우서 아마도 일 레벨 더블유
W요? 나 Q, Q 찍었는데?
더블유 Q 찍었습니까?
W.
그 요즘 유행하는 그 서펜 우서라고 있거든요. 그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 나이스 샷.
빼죠. 더 이상 따라가봤자 어차피 경험치 라인 먹는 게 더 중요하니까.
아,
아, 너무 좋아.
섬세해, 섬세해.
top에 한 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한 분. 알아서 가야죠, 이런 거.
top에 누가 갈까요?
그러니까
디바가 갈까요?
이런 거 이런 것까지 똥오줌 못 닦아줘요.
디바가 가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누마락은 씨씨가기 때문에 킬 캐치나 아니면 각이 잘 나오기 때문에요.
알아서 하셔야죠.
디바가 top 가겠습니다.
그리고 보셋은 굴단이랑 우서가 가서 라인 푸시하면서 애들 끌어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누가 어디 가요?
맡겨주십시오.
이런 거 물어보면은 진짜 장수풍뎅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 정도는 알아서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혹시 하루카님 저격하신 겁니까? 장수풍님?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닙니까?
진짜 옛날에 장수풍뎅이 귀엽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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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진짜
그 복족이 요즘
요즘에 복조기.
겐지가 다 빠진 것 같아요.
어, Q 못 맞췄어요.
아이고, 어, 죽을 뻔했네.
Q 못 맞췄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일부러 몇 대 맞은 거 그 방심 유도하는 거죠.
이거 라인 안 보셔도 돼요.
들어오라고.
이거 어차피 제가 혼자 할 수 있고, 아누바랑님은 시야랑 애들 갱 각 잡아가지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거 때리면 안 돼.
아니면 이런 애들 견제하거나 시야탄 먹고
올라갈까요?
위쪽에 리리.
이렇게 예, 올라오시는 게 좋고,
올라갑니다. 자리 잡, 잡을게요.
전 top 견제하고 있겠습니다.
그, 예, 견제하고 아누바랑님은 미드 같이 하는 거예요. 여기. 아까는 시야탄 먹다가 여기 에서 싸움 일어나기
깨요! 오! 죽었다. 여러분들 장수풍뎅이 아닙니다. 예? 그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게임 끝날 때 제일 장수풍뎅이 같은 사람 지명합니다. 일단
검사해요.
top 뺏, 뺏길 것 같습니다.
장수풍뎅이 같은 사람.
그레이 메인이 너무 강합니다.
아, 죽었습니다.
아, 네.
여기로 들어오면은 바로 기절.
아! 와!
여기로 들어오면 기절.
아우, 겐지가 자네요.
긁으면 기절.
에이.
야, 개토 나오네.
금에 너무 센데?
뭐야, 다 뺏겼네?
예. 두건맨이 처음에 그 안 좋은 길로 뻔뻔하게 여기로 들어갔어요. 옆으로 우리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맞죠?
맞습니다.
어! 잘못했다. 신성 충격하면 안 돼.
아, 요즘 큐 해가지고 서핑 해가지고.
오, 올라간다. 아, 아, 아르타니스 올라가요. 미드로.
겐지 올라가요.
조심하세요.
리디 핵 아직 갖고 있고.
아, 못 잡네. 빼죠. 그 봇 경험치.
아따 세다.
아.
이 핵성은 뭐지? 어, 한 명 안 보이네.
이번 판은 같이 하는 거 첫 판이니까 합 맞추는 거랑 이긴 것보다 뭐 포지션 잡는 거?
티란데 오고 있나 보다. 티란데 오고 있나 보다.
아니면 뭐 그런 거 위주로 말할게요.
이, 이, 이기기도 하고 호흡도 맞추고.
아, 일석이조 좋습니다.
네.
난 아직 더 하고. 뭐야 쟤 건방 떠는데? 카드리엘? <laughs> 왜 건방 떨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laughs> 불쾌해요 저런 거.
여기 한 분만, 밑에 봇 중에 한 분만 와서.
제가 갑니다요.
이거 이거 그거 해야겠죠? 보호의 손길 이거 정화 찍어야겠죠, 저?
음,
정화 찍을게요. 저 믿으시죠?
예.
믿습니다. 아르타니스의 낚시를 막을 수 있는 정화.
미드 셋.
가죠.
그러니까 아누바랑이 top 가보세요.
야, 이거 좋은 거네?
top 가서 디바랑.
강화형 그거네? 팍팍 써야겠다.
애들 캠프 들어왔거든요. 아니면 갱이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도 여기나 여기 있을 거예요.
잉이다.
미리, 미리, 미리. 아,
아, 이거 아깝다.
정말 아깝다.
까비까비.
브레이맨.
애들 잡아보자. 여기 숨어, 밑, 밑으로 들어와서 숨어서.
숨어서.
그 우선님의 심판 받는 걸로.
전 탑 먹고 쏘겠습니다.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아르타니스. 가죠.
좋았다.
나이스. 좋았고. 그 굴다님은 캐스팅.
미드.
원래 서포터라는 게 안 되는데 지금은 우서가 견제를 할 수 있으니까 이로
아, 제가 하는 거예요? 네. 네. 못 오게 하겠습니다.
함, 합류하겠습니다.
든든합니다.
가운데로.
자, 한번 노려볼까요?
어, 아마도 라인 푸시하면 애들이 알아서 내려올 거거든요. 푸시하는 게 맞고. 그래서 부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올라가야겠다.
어, 온다, 온다.
어차피 오는 거.
우와, 덤벼?
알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조심.
알타 봇. 아, 좋습니다, 거기.
어, 왜 안 됐지? 정화가?
상대 십, 십.
아, 정화가 그거구나, 나. 이게 일반 정화가 아니라서
저희 상, 아,
따로 켜야 되네.
아하.
공포의 정화라서.
저희 십 먼저 찍읍시다.
네. 십 찍었습니다.
나 뭐 하지? 천상의 건가?
전 딱콩 찍겠습니다. 디바. 아, 겐지 이길 수가 없네. 디바로.
안 돼, 안 돼. 죽었다.
아이고, 아깝다. 이거 아누바랑님 오셨을 때.
우와! 갈래. 가지 마요. 제가 갈게요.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
탑을 뺏겼습니다. 아, 겐지 너무 세네.
원래 디바가 라인전이 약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직 잘 알진 못하는데.
못 이기겠어요. <laughs> 너무 강합니다. 겐지. 내가 약한 건가?
약간 디바가 엄청난 난전에는 강한데 라인전이나 아니면 막 운영 같은 거에는 취약한 것 같아.
그, 근데 디바 막 질질 끌면 좋던데요? 터지면 또 하고, 터지면 또
그렇죠.
미드 조심, 미드 조심.
하고.
어, 그래가지고 난전에 음.
오케이, 오케이.
각 한번 잡죠.
아, 아깝다.
그 아마도 매트릭스는 아꼈다가 금해가 굴단 물거나 겐지가 용검 쓸 때 전담 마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칠십오 퍼센트 감소라서 거의 비가 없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저, 저 방.
예.
아,
아, 잘못 껐.
여기.
아, 못 못 지켰다.
아이고야.
아이고, 죽어버렸네?
빠지셨어요?
아, 이거 빡세네.
아, 죽어버렸나? 이지원이라 가지고 포커싱이 좋아요.
포커싱 중요해.
한 번에 못 죽이면 이게 바로 힐 쿨 돌아가지고 다시 살렸거든요.
아, 여기, 여기 아래로 내가 가서 걔를 못 지켜줬어.
이런, 요새를 잃었어.
죽었네. 쪽쪽이 쪽쪽.
정의의 심판을 내리겠노라.
쪽쪽이 쪽쪽을 봐줘야 하는데.
마음에 드네.
빼, 그 굴단 오거든요?
안 돼!
아,
아, 나 티란데 세네.
아,
쪽쪽이 쪽쪽.
아,
오, 노!
어, 잡으셨습니다.
잡았습니다.
쪽쪽이 쪽쪽.
아,
천상의 폭! 어, 뭐야!
아,
뭐야! 이 안으로 들어가면 어떡합니까? 마무리 급하다고 해도. 예?
그럼 못 잡겠죠, 이거?
어,
예, 애들 저희 십삼 찍죠?
팡팡 타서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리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굴다님, 뭐 하셨어요, 방금?
감사합니다.
백덤블링 뭐예요? 연극영화과 아니에요, 반반님. 백덤블링 하지 마세요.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안 될 거 있겠나?
<laughs>
특성을 골라.
아, 도시락 까먹어야겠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훌륭한 선택이다.
포커싱 맞춰야 돼.
그거 지금 싸움을 봐서
반갑네.
안 될 거 있겠나?
십육 애들 맞추거나
잘한다,
반갑네.
나이스.
잘한다. 우리 팀
여기 밀죠?
나는 정의의 망치다.
저희 top 한번 가야 되거든요. top 지금 한 분 지하
탑, 탑, 디바 갈까요?
굴단님이 가셔도 될 것 같은데 굴단님 여기 싸우는데
겐, 겐지, 겐지!
출발, 출발,
오실 수 있어요?
겐지!
출발.
아, 이거 아깝다. 어, 접니까 이거?
후에 보시지.
되나? 아이고, 아깝다.
아, 아깝습니다.
안 맞네.
까비 아깝습니다.
동구 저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위에 안전하게 빼주세요.
귀한 탓이에요.
아직도 계속 싸우려고 하네요.
싸움은 안 좋습니다. 싸움 안 좋습니다.
집으로 가죠.
빼자.
빼겠습니다. 쫓아오는데요?
어, 잡아, 잡아.
죽입시다. 아, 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크거든요, 생각보다. 아, 빼자.
천상의 폭풍! 벌레 컷. 겐지 잡으니까 벌레 컷이래.
저희, 저거 막으면서 굴다님이 저거 또 투사도. 그래서 십육 따라가 보죠.
네.
그리고 아누바랑님 여기 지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이 아끼면서 시야 봐주는
체크? 야, 이거 좋다, 이거. 이게 전용적 정화.
어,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그러면 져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멀어서 너무 멀어요.
내려갈까요?
져야 돼요.
그럼 확인 왜 했어요? 확인해도 똑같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그냥 호기심 해결인가요?
생각해보면 그렇네요. 네, 호기심 해결입니다.
어, 왜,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아, 들어가지 마시죠.
에비, 리디도궁, 리디도궁.
빼, 빼, 빼.
우수 막으러 가죠.
궁 두 개나 뺐죠? 게이득이죠?
개이득이죠? 정화 빠졌죠?
핵탄두 배치 완료. 모두들 질서 있게 줄을
저희 이거 막으러 와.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앞에 가서 막으시면 안 돼.
안돼, 바꾸기.
여기 쪼무리, 쪼무리 조심하시고. 핵, 핵도 피하시고.
이렇게 피해야 돼. 피할 게 많아.
이거 금에, 금에 나오는 거 포커싱 하죠? 금에 지금 나오거든요.
오케이.
어, 삽니까? 아, 잡았어요. 이거는 어차피 저거 막히거든요, 앞문에.
오.
예.
그냥 놔두고 핵 뺏으러 가죠. 십육이니까.
넵.
수집 작업 완료. 핵탄두가 모두 장전되었습니다.
애들 찾아서 핵 뺐죠. 아마도 탑,
어, 겐지다.
겐지, 겐지.
아, 여기 있네요. 겐지, 겐지 잡으러 갑시다.
겐지 잡으러 갑니다.
벌레 컷 합시다. 벌레 컷.
벌레 컷!
벌레 잡았습니다. 벌레 컷.
벌레 컷.
<laughs> 벌레 컷!
<laughs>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요거, 요, 요 가볼까요?
가보죠.
오케이, 오케이.
분명히 먹고 있어요.
탑, 탑 두.
아, 안 먹고 있어요.
안 먹고 있네.
샀네. 저희 한 분 시야바였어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만약에 좀 깊게 들어온다 싶으면 바로 씨씨 걸어서 여기, 여기 밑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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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거, 이거 티란데. 티란데 잡죠.
야, 야, 야.
이렇게 어, 저 살았습니다. 아, 저 죽었습니다.
적이 핵을 발사했습니다.
우도 먹었습니다.
네, 괜찮은 수익입니다. 잡으시면.
아, 이거, 이거 저지불가랑 이거를 같이 줘버렸어.
어, 공포 있으면 공포 쓰시나?
깜놀, 깜놀했어.
공부 아까 썼잖아요, 썼잖아요.
아, 오, nice!
와!
아, 좋아요.
아, 나이스.
야, 이거 신호등 사탕으로 두 명 죽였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 이거 오더보다 피지컬이 뛰어나가지고.
아, 젤리님 나이스.
아, 오.
아, 오도나 저런
젤리, 젤리.
아, 들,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나이스!
쪽쪽쪽쪽쪽쪽.
야, 겐지, 겐지, 막, 정신 못 차리죠, 막. 아무것도 못 하죠, 막. 아무것도 못 하죠. 정신 못 차리죠. 야, 다 죽어나간다.
장수인데
게, 겐지 때문에 다 죽어나간다.
영어, 영어 먹을 수 있냐?
자, 아래 막습니다.
아니다, 영어 그냥 밀죠. 어차피
알겠습니다.
아무것도 못 하죠.
상대 십오 초 뒤에 두 명 나와요. 빠질 준비하셔야 돼요. 아마도 성체는 못 깰 것 같으니까, 아, 깰 수 있나? 일단 한번 전력을 다해.
송 하나 겁나 셉니다. 지존 송 하나입니다.
지존 소환합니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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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지존 소환합니다. 이제 빼죠. 요거 욕심맨들이면 요거 욕심 부려보고.
가볼까요? 욕심맨들.
죽어요, 우리가 먹으면은.
아예 이십 봅시다 그냥.
욕심 내죠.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이십, 이십.
이십 봅시다, 이십.
가보자, 가보자. 네, 숨어있다가 덮치죠.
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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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고 합니다.
갑니까? 갑니까?
Let's go.
갑니다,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오세요. 늦으면, 늦으면 그거 안 해줘요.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핵탄두 배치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 침착맨 역시.
티란데, 티란데. 아니네.
이, 이대로 핵각?
좋았다, 좋았다.
핵각입니까?
한 명, 어, 됐다, 됐다.
아, 이거 핵, 핵각,
겐지.
나이스!
핵각. 핵각 봅시다.
자폭 고찹니다. 자폭 이 퍼센트.
핵탄두를 이제 수집할 수 있습니다.
자폭 on입니다.
자폭온.
바로 동시에 들어가겠습니다. Nerf this!
너프, 너프.
너프, 이것도 너프. 이것도 너프, 저것도 너프.
아,
아,
어, 감사합니다. 약간 큰일 났습니다.
빼야 돼.
뺄까요?
네, 빼야겠습니다. 피 상황이 안 돼요.
도망, 도망가겠습니다.
많아서.
자꾸 내가 이걸 하고 이걸 하네.
굴다님이 집 가서 여기 빅 웨이브 있어요.
Big big wave 있습니다.
넵.
빅, 빅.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우두 먹을라나 쟤네?
알겠다.
집 갔다 올까요?
제가 홍 하나 막 먹으러 가겠습니다.
집 갔다 올까요? 집 갔다 오죠.
일단은 물러나야겠다.
집 가자고요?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마나 채우고 얘네들 요 욕심내는 것 같아요. 여기 쪽에. 견제할 수 있으면 견제합니다. 제가 십 초라서 어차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먹읍시다.
중요한 결정.
핵탄두 수집이 끝났습니다.
좋아요. 우리 딸 고수 없어요?
아,
쪼?
위에 그레이 메인 있어요.
위에 넉대 발견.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아무래도 이거 top에 보이면 이제 바로 bursting 하는 겁니다. 여기, 여기.
버스팅.
아우, 스타포.
아, 뭐야, 왜 이렇게 아파?
겐지, 겐지. 아, 미리 아깝다.
겐지 잡았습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겐지 컷.
아!
겐지 컷.
아, 우, 저,
비비 컷.
저 구원이에요.
저 패시브 활용 좋습니다.
아르타니. 그레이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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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메인. 컷.
캣!
오!
블랙홀!
젤리, 젤리!
아, 멋지십니다.
젤리 젤리 곤약 곤약.
아, 아, 박수 한번
나이스, 나이스!
박수 한번.
완벽한 오더입니다.
아, 완벽했다.
젤리, 젤리!
감사합니다. 아, 디바 좋다.
디바 좋아.
이거 그냥 부시죠. 뭐
보십시다.
핵 가겠습니다.
핵공격이
너프디스!
아버니 멋지십니다.
<laughs>
그냥 핵치라고요? 리리가 인도해줬어요. 핵적으로.
리리가 인도, 인도해줬네요. <laughs>
길앞잡이처럼. 길앞잡이처럼.
길잡인 줄. 오!
아, 진리!
아! <laughs>
아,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에이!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곤약 선생님 이렇게 돋보여도 돼요?
아, 곤약입니다.
아, 참 진짜.
<laughs> 너프 디스.